가수 이효리가 화제의 메이크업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다. 시월 삼십일일 이효리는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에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이효리는 파격 메이크업을 한 채 다채로운 표정을 짓고 있다. 창백한 피부 표현과 노랗게 그려낸 눈썹이 시선을 사로잡는다. 해당 메이크업은 앞서 이효리가 한 행사장에서 보여져 화제가 된 바 있다. 이는 그의 아이디어를 반영한 것으로 알려졌다. 한편 이효리는 지난달 십이일 신곡 후디의 반바지를 발표하고 활동했다.